안녕하세요. 가성비 기덜트 가덜트입니다. 제가 급하게 자전거 종주를 마무리하면서 안 그래도 손목을 군대에서 조금 혹사를 했었는데 결국 피로 누적으로 좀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. 달릴 때 불편한 자세로 달리는 줄 몰랐어요. 커뮤니티에는 제가 알려드리긴 했지만 자연 치료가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젠 자연 치유 <laughs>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나이라서 영상을 연속적으로 못 만들기도 하지만 일상에서 너무 힘든 부분이라 조금이나마 괜찮아질 때 돌아오고 싶었는데 너무 늦어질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생각보다 가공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어, 다시 한동안은 손목이 부담스럽지 않게 보호대를 착용하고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보호대는 한동안 많이 착용을 하고 진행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올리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쉬지는 않아요. 우연하게 강철 아닌 쇠땡이 스파이크 타이어를 구했는데 이게 간단하게 장착하는 부분은 아닐 것 같더라고요. 결국 이 타이어 맞는 컨셉으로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가공도 가공이지만 제가 미니카 주행 영상이 어, 없이는 신상품 미니카라도 빨리 업로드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 저의 쓸데없는 욕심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전 세계에서도 아마도 저처럼 <laughs> 미니카 주행 각도가 이렇게 많이 넘는 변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타이어도 조금 더 변태스럽게 조합을 해서 물론 멋짐도 챙겨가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카 같은 경우는 사실상 정말 오랜만에 업로드하는 거기 때문에 육류 미니카를 좀 완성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좀 제가 생각하는 부품들이 한국에는 없어서 이제 해외 배송을 좀 주문을 해놨어요. 배송 일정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. 어, 대신에 조금 더 멋스러움을 챙길 테니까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다른 좀 독특한 부품들도 추가적으로 준비는 해두었습니다. 앞으로 영상에서 뭐 미니카나 일상, 뭐 운동, 뭐 자전거들 포함해서 다양하게 올라올 텐데 그 모든 영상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가성비 기덜트 가덜트였습니다. 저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